이 차를 4천만 원에 살 수 있다고? 모델 Y보다 디자인은 더 나은데? 우리나라에 곧 출시하는 BYD 씨라이언 7인데요. 전면부는 상어처럼 날카롭게 생겼고 헤드라이트도 디귿자로 날카롭게. 근데 4천만 원대인데 moving sequential? Side view는 우루스랑 완전 비슷한데? 휠은 20인치에 레드 캘리퍼까지? 여기도 카메라, 여기도, 여기도. Door catch는 auto flush door. 후면부 디자인이 제일 멋있다. Roof wing에 rear wing까지. Rear lamp도 moving sequential. 이야, 이거 진짜 4천만 원대 실내 맞아? Semi bucket seat에 퀼팅이 이렇게나 많이? Steering wheel은 4 spoke wheel에 콘도 가죽. 근데 이 디자인 K9 아니야? 센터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10.25인치, 기어 knob는 이렇게 toggle식, 그리고 밑에를 보면 디퓨저가 3개나? BPD 컬렉션 아직도 몰라? 짜잔! 아, 완전 향기로워. 세라믹 방향제를 열어서 방향제를 넣고 오링으로 고정, 마지막으로 클립까지 끝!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하는